에이씨. 부자 되세요, 그냥. 에? 부자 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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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어. 어? 사토루! 나랑 파티 사냥 가자. 파티 찾기가 왜 안 돼? 파티 찾기 하면 되는데. 봐봐. 파티 생성해도 되고, 빠른 파티 생성해도 돼. 찾기 하는 게 아니라, 생성을 해. 던전, 눈동자의 폭포, 일반이잖아. 자유가입하고 홍보 안 함이 아니라 홍보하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생성하면 내가 만들어줘. 그리고 사람들이 알아서 들어와. 여기 봐봐. 잘 봐. 잘 봐. 여기 카이마르님이 지금 여기 하잖아. 만들고 있잖아. 여기 이렇게. 여기 클릭해. 들어가. 들어오잖아. 이렇게. 여기도 여기 올라오잖아. 이렇게. 올라오잖아. 이렇게. 바보야. 그리고 길드원이랑 같이 가도 되고, 그리고 중독한테 긴말해가지고 던전 좀 같이 좀 돌아달라고 해도 되고, 그 낚시 있잖아, 사토루. 여기 낚시 있잖아. 여기 보면 물고기가 이거 돈 주고 사는 거고, 사는 게 대부분이거든. 이거, 이 팔어. 이렇게, 이렇게도 막 사, 사람들이. 낚시, 낚시해가지고 돈 벌기도 해. <laughs> 낚시만 하는 장구 사람들 많아. 어, 거기가 돈이 되는 데야. 뭐, 뭐가 이렇게 비싸? 이게 원래 이렇게 비싸요? 여러분? 와. 야, 뭐가 이렇게 비싸? 씨. 야. 잠깐만. 오, 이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씨. 어?
딱 해서 오. 딱 하고 이렇게 되잖아. 뭘 이렇게 비싸? 어우씨. 간단하구만. <laughs> 딱 강화 딱 착 딱 짝. 안 되는구나. 어. 뭐 어려워요? 그냥 누르면 되는 거. 어, 그래서 오강 딱 강화 착 오. 팔십 개가 필요해 이거. 이렇게 비싸. 어. 있잖아. 오. 딱! 쉽잖아. 뭐가 어려워. 오. 딱. 딱! 어, 쉽잖아. 아, 나 참. 있잖아. 딱! 딱! 야, 아씨. 쉽잖아. 뭐가 어렵다 그래. 아, 나 참. 참 쉬운 걸 뭐 이렇게 비싸게 팔어. 얼마나 부자 되려고. 어? 부자 되세요. 공격력. 이거 딱. 육. 여기 있고. 이거 있고. 딱! 딱! 아씨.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